아, 나는 거야?
근데 맘보님이 잘하면 이기겠는데 맘보님 잘 날아요.
Yes.
<laughs> 저게 답이라니까?
Yes? Yes?
<clears throat> 아,
아, 재밌다. 허이! 허이, 허이. 뭐, 몇 번 더 해보고 그거 할까요? 끝낼까요?
지금 9시 반이네.
네.
한, 한 판
사실 좀 빨리 끝나긴 했다.
이게 금방 끝나요.
정도만? 그렇죠.
이 오래 사람은 오래 많이 가긴 한데.
막판, 막판. 잠깐만요, 기다려봐요.
랜덤 돼 있으니까 뭐 하면 되겠네.
기다려봐요, 기다려봐요. 리셋하고.
억지로 우울하다.
이거 마지막 최고점 클래식으로 가볼래요, 한번. 아, 랜덤으로,
진짜 클래식 한번
최고점
랜덤으로.
도전해볼까요?
<clears throat> 클래식으로.
3D가 더 나을 것 같아, 클래식 할 바에. 3D로 어때요?
클래식도 괜찮지. 근데 클래식은, 나, 그 왜 3D는 조금 빨리 끝날지도?
3D 한번 해보고 클래식 해보면 되지.
그건 것 같은데.
야?
가죠? <laughs> 치로 막았는데. 일단.
<clears throat>
짠.
짜장.
블러디티? 저 있다.
저 끝에.
어. 아.
어? 어?
아.
근데 나 걸어왔어.
도착해서, 아.
아.
Interesting. <clears throat>
원래 자기 눈앞에밖에 안 보이는 거야.
맞아요, 원래.
시야가 너무 짧잖아.
잠깐만.
Where's yellow? Yellow, yes.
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
터져, 터져.
잠깐만요. <laughs> 바글바글해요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안 보여요.
이거 있고 저 위밖에 없어.
안녕하세요. 아, 으, 아, 아파.
아, 너무 많아서.
이건가? 이건가? 이거겠지?
이거다.
이거임.
초콜릿 같아.
그거 맞았는데 왜 옮겼어요, 자리?
그냥.
혹시 몰라서.
<laughs> 뭘 혹시 몰라서요. <laughs> 만남의 장소 no no.
아, 으, 아, 으, 으.
아, 아파, 아파. 아, 으, 으.
이 순간이동 조금 이상해.
이건가? 아닌가? 맞겠지?
맞겠지.
맞나 보네.
찌로님, 나 못 보고 또 지나갔나 봐.
<laughs> 그니까, 아니, 지나갈
맞겠지?
거기 뻥하니 써있는데.
뻔했어요. 지나갈 뻔했어요.
어?
오, 야, 미로다.
나 왜 죽어요?
어?
어?
예?
저 죽었어요.
걸렸나 보다. 야, 미로야, 미로야.
미로라고요?
미로야, 미로야.
싫어요!
어! <laughs>
<laughs> 되게 행복해지네요, 오늘.
하나 안 됐지로?
행복 텐션.
어.
아따!
떨어졌어.
이겼다!
에반데.
클래식으로 한번 도전해볼까요, 저희?
잠시만요,
나 근데 왜, 나
클래식 해볼까요?
체크 한 번만.
점수판에 내가 없어, 왜?
클래식으로 도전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.
방금 되게 억울한 게 점수판에 내가 없었어.
스타야?
<laughs> 아니, 나 돌리려고 하고 있는데, 누나 같이 돌려가지고 겁나 빨리 돌아가.
과연? 잘한.
운다우러.
아니, 중간에 다시 와지는. Yes, blue.
오.
Blue. Purple.
Shit!
<laughs>
쟤 어디가? 쟤 여기 있었는데, 여기 안 오고 절로 간다.
<laughs> 아니, 안 보이니까 그러지. 이거 안 보여.
이 시야가 진짜 너무 좁은 거 아니야?
예?
시야가 진짜 너무 좁은 거 아니에요?
저 얼굴 봐요.
시가 정말 저명적이야.
뭐야?
저 얼굴에서 어떻게 시야가 넓을 수가 있어요.
넣을 수 있지.
예?
눈을 감고 있잖아요.
이 얼굴이랑 똑같으신가 봐요.
네. 다 본사, 제 실친도 저거랑 똑같이 생겼대요, 저.
똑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똑같아요.
진짜요?
<laughs> 비슷하대요.
머리가 저렇게, <laughs> 머리가 <laughs> 약간
아니, 머리 말고. 아, 머리 정리가 안 돼 있긴 해요. 맞아요.
머리도 저래요.
중간이 차 있는 헤이하치 컷인가요?
머리 정리 안 돼 있어요.
머리도 저래요.
네, 맞아요.
머리도 저래요.
중간이 가득 차 있는 헤이하치 컷.
눈이 작은 건 사실이에요.
머리도 저래요.
눈은 작은데 동공은 엄청 큰가 보네요. 흰자가 하나도 없네요.
죽어라!
이제 시프트 들어오니까 죽는다.
어, 예. 무슨 색이지? 핑크. 아, 여기도 핑크네. 여기 있어야지, 넓은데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예.
<laughs> 뭐지?
<laughs> 감정의 골.
잘 이해했고요.
색
예.
뭐야?
떨어졌어.
감정의 골.
어?
어, 왜?
뭐야?
이게 끝에, 여기 끝에 걸쳐서 떨어졌어.
망게임인데, 진짜. 아니야, 아니에요. 끝에 걸친 게 아니라 지 맘대로 바뀌었어. 자꾸. 이동하다가 지 맘대로 떨어져요.
그거 하면서 낑겨가지고 바닥으로 떨어지나 보다. 아까 그거 할 때도 계속 떨어져서, 아니, 뭐야, 아파서 죽는, 그 막 그런 거 보면.
근데 이게 가만히, 아니, 서 있다가 그런데도 그런 거라 그냥 이거 텔레포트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낑기는 거랑 같이.
오!
오.
오!
여기밖에 없어. <laughs>
시련님 아슬아슬했다.
오.
망게임, 망게임. 아니, 버그로 죽는 건 너무 슬픈데.
어, 찾았다.
<laughs>
어우.
오.
이것도 <clears throat>
불안불안하다, 나 이거. 왜 색깔 못 찾겠지?
불안불안하다.
한참 있다가 찾네, 색깔을. 아, 여기 있네. 아이, 진짜. 아, 맞네. 어이, 깜짝이야.
굳이 어렵게 가시는 16년 동안 다른 색으로 봤다는 고행.
아, 이거 브라운으로 착각해가지고.
<laughs>
찌로.
네? 아.
찌로 선생.
지로 바로 앞에 있는 거 보고 멀리 간다.
그니까.
아이, 자리 뺏겼잖아.
내 자리임.
시프트로 밀어내야지.
아.
<laughs> 아니, 그 깨닫지 마, 깨닫지 마.
레드, 레드, 어디가, 어디가.
없어!
어?
<laughs>
뭐지?
야, 너무 멀었어. 나 스폰 장소가 너무 멀었어. 와.
아니, 찌로 웃긴 게, 여기 가운데 서 있었으면 여기 뒤면은 앞으로 갔다가 <laughs> 뒤로 다시 가는데, 뒤로 바로 갔으면 딱 갈거리였어.
덜덜.
<laughs>
덜덜.
아, 덜덜덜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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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야!
더 하죠. 아직 시간이 남았잖아요.
<laughs>
<laughs> 뭐, 약간
시간이 남았잖아요. 하고 싶으면 골라봐, 지구야.
3D가 제일 재밌는 것 같다.
<laughs> 너 고르라고.
뭐.
너 고르라고.
들어 골라봐요. 뭐 하고 싶어?
이게 이렇게 다 쳐다보고 있으면 되게 부담스러워.
골라봐. 골라봐.
<laughs>
들어 어디가?
도망간다, 도망간다. 어디 가요? 쫓아가, 쫓아가. <laughs>
아, 죽었어.
쫓아갈 대상이 사라졌는데?
아, 시작했어.
좋아!
<clears throat> 이거 3D 같은데?
맞아요.
맞아요.
네, 3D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.
근데 왜 하이스트에 3명밖에 없냐?
그거 모르겠어요.
그니까요.
이거 약간 개인, 이거
찌로님 죽고
나 왜,
약간 뭐가 많을 것 같아.
시작하는데?
<laughs> 그냥 방금 거는 한번 죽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.
야, 야, 이거.
아닌가? 아니, 그냥 본 것 같아. 텔레포트 이상해. <laughs>
아니야, 일단 죽어서일 수도 있어.
아니야!
아니, 텔레포트가 이상해요. 저 가면.
죽을 뻔했다. 힝.
아니, 텔레포트 이상해. 약간 몇 개가 그렇게 이상해.
텔레포트가 좀 안 좋은 것 같아.
네. <clears throat>
아니, 저 방에서는 내가 없는데 왜 계속 내가 언급이 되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딱 하나씩 들어가라는 신의 계신가?
아니, 나도 저기 있어야 되는데 나 왜 여기 없지? 저 여기 있어요.
<laughs>
있어, 들어 있어?
저 여기 있어요.
있어, 있어?
여기 같이 서 있어요. 보이죠? <laughs>
<laughs>
여기 서 있어요?
그래, 찌로님은 항상 우리 곁에 있을 거야, 우리 마음속에.
<laughs>
<laughs> 우리와 함께 할 거야.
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거야.
아, 그럼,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.
아니요, 곧 사라질 거예요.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
나는 그대와 함께 소리다.
아, 되게 좁게 주는구나.
오.
원래 이런 거.
아우, 야.
좋다.
<clears throat> 이거 갈색 같은 것 뜨면 극혐인데.
이런 거.
아우, 야, 안 보여.
일단 아이템부터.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.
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!
하지만 모두 죽었죠?
살았어. 와, 씨.
아!
그렇죠. 와, 점프맵.
<laughs> 매직카펫 아니었으면 졌다, 저거.
살았어?
저거 매직카펫 아니었으면
저게 살았어?
파쿠르로 살았어.
죽었다.
와, 파쿠르 없었으면 내가 진짜 이거 파쿠르 안 했어.
마음에 안 드네. 그래.
아, 미친.
한 명이 그냥 딱.
<laughs> 바로 옆에 있죠. 자, 스폰 바로 옆에 있었죠.
<laughs>
빨간 색깔.
아니, 점프하는데 머리 박았어.
아,
아, 개웃기잖아.
응?
아,
이거 어때, 지루야? 아니야, 이거 할래, 지루야?
아, 아,
지루야, 이거 할래? 어, 뭐야.
아.
<clears throat> 난 고르지 아니하였다.
구? <laughs>
<laughs>
싫어하는데? 쟤 나만 쫓아다닐 거야, 이제.
못 잡고, 색깔 못 잡고 있었는데 고마워요.
별 말씀을. 못 찾고 있길래.
바로 앞에 있었네.
찌로 못 갔쥬?
아, 저.
이거 각 잡고, 너 오는 거 보고 각 잡고 있었는데.
아이씨. 아이템! 나 비켜! 어!
<laughs> 날아갈 거야.
아, 심지어 야, 밖에, 바닥에 발에 파티클도 있네. 초록색이라고.
맞아요.
어.
이거 파티클 위치 안 맞으면 떨어져요.
어. 어.
<clears throat> 그게 판정 그건가 보네.
<gasps> 점프!
오지 마.
아.
브라운이 없어. 아, 찾았다.
아니!
오, 날아가다 말았어.
아, 오우씨, 살았다.
게이드.
아, 씨.
뭐야? 어허.
빰. 길을 이었다. <laughs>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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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<laughs> 어, 어, 무서워, 무서워.
불 꺼졌다.
물어 뜯어 막.
어, 뭐야?
나 퍼플 떨어진다.
오지 마, 임마!
예. 오, 살려줘요!
<laughs> 죽었어.
히히히히.
뒤에 아이템.
한번 쳐줬습니다. 제가 착해가지고.
아씨.
아,
누가 선물
다행이다.
아씨, 안 보여.
받은 거임. <laughs>
보고, 딱 서 있는데, 거기 딱 서 있는데 들어와가지고.
죽어라, 한 명 죽어라! 아,
한 명 죽어라.
<laughs> 벌 받은 거예요, 찌로님.
벌이요? 받을 벌이 남아있어야지?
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.
아직까지 남아있어야죠?
아이템, 아이템.
이게 인간공한 건가? 아, 나이스!
와우, 나이스 찬스.
<laughs>
끝났다.
이게
끝났다.
아유.
인간공한 건가, 이게?
뭔가 클래식 도전해보고 싶은데.
클래식, 아, 그 길게 롱런.
끝까지 가보자.
잠시만요. 클래식이
한
됐다.
응, 그게 클래식.
12분 남았거든요.
그게 클래식.
야?
12분 동안.
제 목숨이 한 12분 정도 남았거든요.
<laughs> 아니,
야? 찌로야, 오래 버텨봐.
눈물 난다.
어?
오래 버텨봐.
뭘 오래 버티세요?
12분 동안 버티면 되지, 로야.
응.
아니, 아니.
이거 오렌지 나오면 개 오바다.
이거는 핑크, 아, 블랙 어딨어, 블랙 어딨어, 블랙 어딨어. 같이 삽시다. 이번에 한 번만 같이 살게요.
<laughs> 사세요.
갈 데가 없어요.
아까 그 장난인데 왜 그러세요?
예, 갈 데가 없어요. 아이, 필요 없어요. 갈 거예요. 아.
아, 잘 가요, 그럼.
예.
굳이 여기 서 있으라는데 뭐.
맞겠지? 어.
칼라 드롭.
<laughs>
음.
아까 에바 이거 하더니.
주황색이다. 아니네, 파란색이네. 쏘리.
저 양반은 노는 것 같아, 그냥. 내가 보기에.
응.
누구야?
너.
너.
찌로님이요.
아,
수많은 파란색을 지나고
아, 이거는 뛰어다닌 거죠, 일부러. 딱 보이니까, 어?
필요 없는 점프 강화.
핑크.
각이라 이거죠. 뭐야? 아, 저 있다.
핑크.
미쳤어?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뭐?
응?
라라라라라라.
레드. 가비.
너무 많은 거에서 칼라 드롭이 뜨는데?
<laughs> 저기요, 하늘에서 뭐가 내리는데?
누가 길을 개척하고 있어.
안 돼!
어?
왜?
왜?
칼라 드롭은 뒤늦게 떨어지는데.
<laughs>
예?
저거 뒤늦게 떨어지는 거라 그래.
아, 일부러 방송 확대하고 있네.
나 지금 내 거
뭐야,
깨끗게 하고 있잖아, 이거.
떨어졌다.
이거 아직도 떨어지는데?
누가
<laughs>
<laughs>
보급 떨어졌다.
뭐지?
보급 떨어졌다, 방금.
근데 신발이 좀 이상하게 생겼네? 뭐지? 잘못된.
응? 뭐, 날아다녀요, 얘.
오리발이라 그래요.
오. 핑크네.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.
가만히 있어, 뭐 하는 거야. <laughs>
가만히 있어.
살고 봐야 될 거 아니야.
네.
움직이지 마.
네, 이거 시참 아니에요.
살고
움직이지 마.
아이템 안 뜨기 시작했네.
봐야지. 아.
<clears throat> 어?
We are black.
아이템이 안 뜨기 시작했네.
죄송해요. 살 데가 없었어요.
아니, 상관, 왜 이래요? <laughs>
아, 질적거리네. 아이템 떨어졌다.
아, 그런 의미는 아닌데.
예?
<laughs>
<laughs> 질척거리는 애는 아닌데.
질적거리네.
아니, 절대.
나 매직 카펫이야?
아, 이게 같은 곳에 안 붙어 있...
나 매직 카펫 안 떴는데?
아, 예.
실화야? 매직 카펫을 먹었다는데 매직 카펫이 안 떴어.
됐다. 아, 잠깐만.
아, 터진, 포테이토.
아, 저기요.
뭐지 방금?
아,
어, 뭐야. 깜짝이야. 개소름 돋았다.
와, 찌로.
진짜 위험했다, 진짜.
<laughs> 찌로.
<laughs> 진짜 위험했다.
아, 조용히 하고 있잖아요.
저기 뭐야?
왜 그래요?
오.
아, 아이템.
아, 내 신발 이상해, 한쪽.
엄청 빠르죠?
아이템. 어, 찌로 아이템 있어. 게이드?
아, 야!
<laughs>
으.
어디 가세요?
극한의 이득 준비되었다.
짜란.
야, 이거 어떡해.
옐로우.
일단 찌로 믿고 가면 돼요.
<laughs> 아, 그거구나.
<laughs> 이제 끝났으니까 저리 가라.
예.
<laughs>
끝났으니까 저리 가래. 다 써먹었냐? 아니, 이거 왜 구속, 아, 그렇구나.
까꿍.
지금 몇 라운드인데 구속
나 매직 카펫이 안 보여.
16라운드.
걸리는 거지? 16.
한 10라운드 되면 걸리는 것 같아요.
응.
쉣, 퍽!
매직 카펫!
<laughs>
매직 카펫 풀렸어!
예, 네, 이겼다.
아, 개웃기다.
아, 진짜 웃기네.
<laughs> 매직 카펫 믿었는데.
안 됐쥬.
배신당했어.
내 매직 카펫을 너무 믿었네.
Hi hi. 너무 믿었쥬.
응, 너무 믿었네.
너무 믿었쥬.
아, 이거 죽은 사람은 갱신이 되는데 이긴 사람은 갱신이 안 된다.
나 너무 웃기다.
아,
제 목숨이 6분 남았습니다. 6분 동안 찌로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.
<laughs> 저 찌로를 이용했어.
이용.
찌로 뭐 하고 싶어?
그런 거 물어보지 마요, 진짜.
<laughs> 부담스러우니까.
예.
찌로 뭐 하고 싶어?
뭐 하고 싶어?
찌로 뭐 하고 싶어?
뭐 할래요?
뭐 할래? 뭐 할래?
그냥 시작 누르는 것도 답이야.
응. <laughs> 시작도 안 눌러.
찌로 뭐 할래?
<laughs>
<laughs> 찌로 뭐 할래? 뭐 하고 싶어? <laughs> 어, 골라봐. 그렇지. 골라봐.
아, 그래, 그래.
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
노클루.
그렇지, 그렇지.
아, 그래. 그래, 그래.
<laughs>
어, 또 골라봐, 더 골라봐.
이거 할래? 이거 할래?
이거 찌라하고 싶은 거 다 해.
어떤 거 하고 싶어?
<clears throat> 맞.
어떤 거 하고 싶어? 골라봐, 골라봐.
깃털이었어, 깃털, 깃털, 깃털. 아까 깃털, 깃털. 그거.
예이.
스피드인데 별 의미 없죠. 이거 그거죠 뭐.
별 그게 없어가지고.
아, 스피드인데
Hi hi.
너무 느려.
신속이 좋아요.
그냥 스피드.
예이.
그렇게 크게 막 정신없이 빠르고 그런 건 아니어서.
이게 더 편하지 않나? 아이템 있다.
아씨.
아, 안 보여.
아,
자리가 바뀌어.
아니,
시야가 어두워.
화면이 바뀌네, 화면이.
잘 바뀌는 거 아니야. 바뀌는 거 아니에요.
화면이 바뀌네, 화면이.
화면이 바뀌는 거야. 아, 화면이 돌아가는 거구나.
그냥, 그 혼란 주는 거예요.
죽어라!
아니, 살짝씩 이동해, 맞아서.
그렇지.
<laughs>
좋아, 좋아. 잘 죽였어.
그 약간 화면 돌아가면서 약간씩 이동해요.
응, 맞아, 맞아. 근데 신경 안 써도 돼요.
신경 안 써요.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나 아까부터 신경 안 썼거든.
이거 골라놨더니 신경 안 쓰신다네.
우와, 극혐이다. 얼굴 늘어나는 것 봐, 화면 때문에.
<laughs> 어, 그거 아마 거리감 그거일 거야, 아마. 어?
아, 쉽지. 신속이 너무 편해, 이게.
하이코니.
<laughs>
찌코니.
코니를 안 했다. <laughs>
Hi, 찌코니.
찌코찌코니.
그렇지, 그렇지.
저러니까 찌코를 못 벗어나는 거야.
나
그거 인정.
찌코찌코니.
찌코니.
근데 찌코니는 누가 만드는 것입니까? 찌로님이 만들고 계십니다.
그러게요.
야, 이거는 그냥 뭐.
뭐 블럭 어디지? 잠깐만. 아, 이거구나.
그래.
그거 서있어, 서있어, 서있어. 아까 온 바닥 전부 다가 블랙이었어요.
아. 그니까요.
어딨어, 어딨어.
눈에 보이는 것을 믿지 마세요.
어, 아이템 있다.
매직카펫, 매직카펫.
날라가.
쓸모?
지로야, 날라가. 위로 보고 날라가.
날아올라.
그렇지.
아. 무슨 말 좋다, 이거?
나도.
쎄하다, 갑자기?
아니야, 떨어져.
오!
그거 한번 날아오른다?
응.
야, 이것도. <laughs> 매직카펫 필요 없다. 두 판 전부 다.
어! <gasps>
어디가, 어디가.
<laughs> Interesting할걸?
이런, 씨.
와, 이번 거 어렵겠다.
이거 블랙임.
<laughs> 아까 맨 처음에 한번 맞춘 게 좋은 게 아닌가 봐.
블랙이라며. 블랙이라며, 블랙이라며.
<laughs> 계속, 계속
<laughs>
일단 찌로가 말하는 건 아닌 거임.
틀리네.
이거 핑크임.
그럼 이제
이거 퍼플임, 이거.
브라운이네.
저 좀, 야, 이쯤 되니까 불쌍하다, 이제.
<laughs>
이제는 한번 바꿔줄 필요가 있는 것 같다.
이거 라임이, 라임. 아, 진짜, 씨.
<laughs> 진짜 한 번도 아니야.
Interesting 한데?
<laughs> 다 틀려, 맞아. 다 틀리고 있어.
아, 이번엔 주황색이다.
Red, red, red. 핑크?
핑크!
오, 스타님은 그 자리 그대로 서 있었네.
핑크에 서 있었어요. 일부러 핑크일 것 같아서. 아, 이건
잘 찍어보자. 블루!
핑크, 달려!
핑크.
어, 야, 야,
<laughs> 바보들이다.
뭐지? 야, 나 빨리 안 죽는데?
알았어. 알았어.
어?
안 죽고 계신데?
나 불사신, <laughs>
아, 됐다.
아, 이제 죽었다.
됐다.
그,
불사신일 뻔했다.
마무리 할까요?
아, 끝, 야.
예.
끝.
예, 뒤로 이용권이 끝났습니다.
잘 가세요, 일로.
빨리 가.
어디요?
일로 오세요, 일로, 일로.
아, 예.
생명이야?
<laughs>
1분 남았어요.
진짜, 진짜 약한 거 아니죠?
인사. 약할 수도.
<laughs> 뭐냐, 그래요. 왜 사람을 약쟁이로 만들어요?
뭘 약, 무슨 약을 해요?
짠하다, 짠.
아니, 색깔에 약하냐고.
약하다고.
아, 야.
Weak.
뭔 생각한 거야, 저 사람.
짠하다.
Not drug.
짠하다.
그럴 수 있지, 니코야.
나, 위드.
야. 일로 와.
Come on, come on. 아, 뭐 안 주무시고 싶은가 보다. 한 번 더 하자, 그럼.
Oh, no, no, yes, go.
<laughs> 계속 하고 싶은 거 뭔데? 뭐지?
<laughs> 그러니까. 더 하고 싶나 보다. 새벽 1시까지 달리자.
기?
저 죽어야 돼, 진짜.
기? 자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
오늘 이렇게 합방 컨텐츠로 같이 하게 된 컬러런 재밌으셨나요?
네.
저희는 나름 <laughs> 지금 등 돌리고 있는 찌코니와 함께
<laughs> 아니, 왜요?
<laughs> 오늘 다 같이 진행해 <laughs> 마우스워치의 합방 컨텐츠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
<laughs>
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빠빠.
안녕.